제이 장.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유력한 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보아스더라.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내가 밭으로 가서 내가 누구에게 은혜를 입으면 그를 따라서 이삭을 줍겠나이다.
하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갈지어다.
룻이 가서 베는 자를 따라 밭에서 이삭을 줍는데 우연히 엘리멜렉의 친족 보아스에게 속한 밭에 이르렀더라. 마침 보아스가 베들레헴에서부터 와서 베는 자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보아스가 베는 자들을 거느린 사환에게 이르되,
이는 누구의 소녀냐?
하니 베는 자를 거느린 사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나오미와 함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모압 소녀인데 그의 말이 나로 베는 자를 따라 단 사이에서 이삭을 줍게 하소서 하였고, 아침부터 와서는 잠시 집에서 쉰 후에 지금까지 계속하는 중이니이다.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내 딸아 들으라. 이삭을 주우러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여기서 떠나지 말고 나의 소녀들과 함께 있으라. 그들이 베는 밭을 보고 그들을 따르라. 내가 그 소년들에게 명령하여 너를 건드리지 말라 하였느니라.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하는지라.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보리 추수가 시작할 때쯤 베들레헴에 들어온 룻은 우연히 시댁의 친척이었던 보아스의 밭에서 보리 줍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룻은 보아스가 이방 여인인 자신에게 왜 친절을 베푸는지 궁금했습니다. 이에 대해 보아스는 나오미의 이야기와 룻이 어떻게 유대 땅에 들어왔는지를 알고 있다면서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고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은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에게 성실함과 자비로움을 요구하셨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세상은 남을 도우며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인정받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과거에는 신분제가 발목을 잡았고 오늘날에는 성실과 자비보다 돈이 더 큰 가치를 인정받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성실하게 일해서 돈을 벌기보다 돈을 벌기 위해 성실하게 살려고 노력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보다 돈을 투자해서 더 큰 이익을 얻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고 거기에 돈을 벌 수만 있다면 불법과 탈세도 마다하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건물주가 되는 것이 가장 큰 소원이 되어버린 요즘 남을 도우며 성실하게 사는 사람들이 미련한 사람 취급받는 이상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의 후손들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따라 새로운 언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에게 무지개 언약을 주셨고 자녀가 없던 아브라함에게는 많은 후손들을 약속하시며 횃불 언약을 맺으셨지요. 이집트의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에게는 새로운 땅과 나라를 약속하시며 시내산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끊임없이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성실함과 자비하심을 따라 언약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언약의 희생제물이 되어주신 예수님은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성실함과 자비하심 아래 평안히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보아스가 보기에 룻은 시어머니를 잘 모시는 효부였습니다. 또한 낯선 땅에 와서 보리 줍기도 마다하지 않고 성실하게 일하는 착한 여인이었지요. 그에 반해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죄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으로 인해 우리는 보아스의 자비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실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의 놀라운 성품은 우리에게도 심어졌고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셔서 당신의 성실함과 자비하심을 세상에 드러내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